네, 국민의힘 국회의원 김재섭, 김용태, 박충권, 우재준, 조지연 의원이 뜻을 모아 민주당이 선관위 채용비리 척결에 동참할 것을 촉구하는 내용의 회견문을 발표하겠습니다. 감사원 감사에서 선거관리위원회 채용비리가 최근 10년간 878건에 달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공정, 민주정치 발전, 미래지향을 내세운 선관위의 실상은 불공정, 민주정치 후퇴, 악습, 답습이었습니다. 어느 기관보다도 공정한 경쟁을 관리해야 할 선관위가 채용 비리의 온상이 되었고, 심지어 고위직 자녀, 친인척 부정 채용 수법을 사실상 매뉴얼로 만들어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2023년에는 선거관리위원회 공무원 규칙 제2조 제4항에 행정부 소속 공무원에 관한 규정을 준용한다를 준용할 수 있다로 개정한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사실상 선관위가 스스로 가족 채용의 길을 터준 것입니다. 이쯤 되면 선거관리위원회가 아니라 가족관리위원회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미래 세대들의 꿈과 기회를 짓밟는 채용 비리는 대한민국 사회에서 뿌리 뽑아야 합니다. 헌법재판소가 감사원 감찰 대상에 선관위를 제외한 결정은 독립성에 바탕을 둔 공정한 선거 관리를 위한 것이지 비리와 부패를 감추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민주당은 감사원의 감사 대상에서 선관위를 제외하는 감사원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민주당에 촉구합니다. 채용 비리를 일삼은 부패한 선관위를 더 이상 비호할 것이 아니라 지금이라도 선관위의 채용 비리를 척결하는 데 동참할 것을 촉구합니다. 더 이상 미룰 이유가 없습니다. 당사자인 선관위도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에서 통제 방안을 마련한다면 적극 참여하겠다는 입장을 어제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이 이를 외면한다면 고위직 자녀 그리고 친인척 채용 비리를 용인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국민의힘은 선관위 개혁을 위한 5대 과제 추진은 물론이고 선관위 특별감사관법을 당론으로 발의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국민의힘은 우리 청년들이 공정한 채용 시스템에서 경쟁할 수 있도록 제도 개선을 위한 노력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2025년 3월 5일 국민의힘 국회의원 김재섭, 김용태, 박충권, 우재준, 조지연 의원입니다. 이상입니다.